MZ세대 아이브가 입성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에 발매한 미니 2집 아이브 스위치를 통해 4연속 1년 번호를 벗어나며 또다시 아이브의 개성을 입증을 했는데요. 유독 600 비주얼인 만큼 아이브의 무대에서만 볼 수 없는 독보적인 음악과 퍼포먼스로 꾸준히 여자분 우려를 끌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무대로 활약할지 모두가 기다려지는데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Dive into IVE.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아, 네. 여기서 보니까 또 되게 새롭네요.
그니까요.
<laughs> 2024 멜론뮤직 어워드에 참석하신 소감 한번 알려주세요.
네, 우선 2024 멜론 뮤직 어워드에 이번에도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오늘 멋있는 무대 준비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올 한 해 정말 열심히 활동을 해주셨는데요. 어느덧 이제 내일이면 12월 1일로 예, 연말입니다. 우리 올 한 해를 열심히 함께 보내주신 다이브 분들께 한마디 하신다면요.
네, 우선 2024 올 한 해도 우리 아이브와 함께 해주신 우리 다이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곧 다가올 새해에는 더 행복하고 즐거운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ucky한 새해 보내세요.
<laughs> 역시 놓치지 않네요. 네.
아니, 다들 아이브의 연말 무대를 엄청 기다리잖아요. 그리고 찍고 다니시잖아요. 이번 무대는 좀 약간 관전 포인트 세 가지 정도 꼽아주실 수 있나요?
네. 세 가지. 자, 첫 번째.
첫 번째는 또 저희가 새로운 컨셉 오늘 가져왔거든요. 그게 첫 번째 포인트고 두 번째는 또 저희가 예쁜 거, 예쁘다는 거.
네. 아, 두 번째 예쁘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작년에는 가비쌤이 함께 무대를 해주셨잖아요.
예.
또 올해도 혹시 special한 게스트가 있을 수도 있다는 스포를 하겠습니다.
예. 아, 그런 스포까지. 오, 굉장히 예, 똑 부러지는 세 가지 관전 포인트. 예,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무대도 응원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브 아이팅!
아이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다음 주인공이 들어오고 계시는데요.
이분의 손만 있다면 불가능은 없다.
없다.
금손으로 유명한 분이죠. 200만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한